낯선 자리입니다. 저에게는 상당히 역사적인 맥락 속에서 사회신조가 많이 준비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기독교 역사학자가 아니라 기독교 윤리학자입니다. 그 윤리학자가 아니, <laughs> 상당히 어색합니다. 윤리학자가 이런 역사적인 자리에서 감히 발표를 한다는 것이 과연 윤리적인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때 왔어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상당히 비윤리적인 행동을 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오늘 저기 4시까지 저희 학교 수업이 있는데요. 네, 조교 선생님에게 부탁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상당히 비윤리적인 행동을 해서 송구한 말씀을 드립니다. 1924년이 아마 조선예수교 장로회, 뭐죠? 조선예수교 연합 장감연합회가 함께 통합되고 32년에 사회신조가 이게 발표가 됐는데 아마 100주년, 90주년 요걸 기념하는 것 같습니다. 9월 달에 또 사회신조가 또 발표했잖아요. 이 언저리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저는 윤리적인 평가입니다. 역사적으로 제가 검토하기는 능력이 안 됩니다. 사실 이 글은 7월 말에 이미 제출했고요. 이 글을 저 역사학자 두 분에게 먼저 드렸습니다. 한 분은 저기 제 선생님이시고요. 또 한 분은 저희 학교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그분에게, 역사학자들에게 글을 줬더니 아, 이건 역사 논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역사적으로 제가 서툽니다. 예컨대 표현 같은 것들이겠죠. 제가 윤리학자다 보니까 표현에서도 윤리적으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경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우리 선생님들이나 프론트에서 지적을 해주시면 제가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다 썼는데 저는 비관적입니다. 1932년 사회신조가 나오게 된 배경, 요 배경은 제가 잘 모르겠으나 32년이라는 기점을 통해 가지고 왜 사회신조가 나올 수밖에 없었나, 이것은 1919년 이후부터 32년까지의 시대적인 상황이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갑자기 팍 튀어나온 사회신조냐, 아니면 연계성 속에 있는 사회신조냐 갖다가 이제 파악하는 데 제가 중점을 뒀습니다. 그래서 1919년부터 30년까지의 동시대의 기독교의 모습, 특히 개신교, 그 다음에 동시대의 한반도, 요것과 동시에 동시대의 세계, 그 다음에 동시대의 개신교적인 움직임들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것이 저에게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른바 저는 역사학자가 아니지만 감히 시대사적 연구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32년에 발표된 사회신조에 관한 평가, 특히 윤리적인 평가가 저에게는 필요하지 않는가 해서 그런 접근을 했습니다. 표현들에 대해서는 좀 더 토론 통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여기에 대한 어떤 평가들이 있다면, 평가들을 먼저 말하기 전에 이 12가지의 그 조항들이 있는데, 저는 12가지를 크게 세 가지 틀로서 봤습니다. 24페이지인데요. 1부터 3까지는 또 평등에 관한 시점에서 봤고요. 4부터 6까지는 약자보호, 7부터 12는 노동 문제로 해서 이렇게 분리돼서 제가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은 동시대 속에서 평등, 약자보호, 노동 문제가 어떠한 목소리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사회신조가 담아낸 어떤 윤리적 평가를 위해서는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해서 동시대의 평등에 관한 것, 약자 보호에 관한 것, 노동에 관한 그런 목소리들을 한번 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 사회신조에 대한 평가가 많은 글에서 나와 있지는 않으나 평가를 쭉 보면 바로 24페이지 맨 마지막 paragraph인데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신조에 대한 그동안의 평가로 1928년 일본 기독교연맹의 사회신조와 매우 유사, 대동소이 또는 복제물로 보이지만, 그리고 1930년 기독교 조선감리회 사회신경과 유사할지라도 일제강점기 시대 한국 사회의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이 표명된 점에서 의의가 있다라는 것이 기존의 우리 선생님들의 평가였습니다. 그리고 사회의식 측면에서 진보적인 성격이 보인다, 요렇게도 얘기를 하지만, 주지하듯이 한국 개신교가 반공주의 입장을 천명한 최초의 문서임에는 틀림이 없다는 것이죠. 이는 제가 봤을 때는요, 1931년 만주사변 이후에 일본의 정권이 변화되고 일본에서 공산주의 탄압과 사회주의 탄압, 무슨 사상 탄압이 시작되는 그 맥락과 같이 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저는 이 사회신조에 대한 윤리적인 평가를 이렇게 쭉 가했는데, 안에 있는 내용들은 쭉 읽어보시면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면 알 것 같고, 저에게는 이제 4번이 중요한데요. 32페이지입니다. 그 전에 30페이지와 31페이지에 세계 교회, 특히 개신교 흐름들을 쭉 보면 1919년 에딘버러 회의부터 이 언저리까지는 1928년 예루살렘 대회까지 쭉 에큐메니칼의 초창기, 근대 초창기 운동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제 1925년 스톡홀름에서 열린 제1차 Life and Work 세계교회협의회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사회 문제에 상당히 깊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제2차 예루살렘 대회에서는 국제선교대회죠. 아시다시피 예루살렘 선교대회에 많은 한국인들이 참여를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윤치호, 김활란 등이 참석을 하는데, 여기에서 얻어온 것들은 덴마크의 농법을 보고 배워서 농업 부분에, 농촌 부분에 상당히 우리 한국 개신교가 중점을 많이 둔다는 것이죠. 제가 고마운 것은 제 석사 논문 때 한기문 선생님의 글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농촌 계몽운동의 대가이시잖아요. 네, 오늘 뵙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농촌 문제만 한국 개신교가 관심을 가졌다는 얘기죠. 예루살렘 대회에서 그러면 농촌 문제만 나왔느냐? 아닙니다. 예루살렘 대회에서 더 많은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한국 개신교가 노동 문제, 또 산업 문제 이런 것에서는 이제 조금 관심을 두지 않고 농촌 문제만 많이 관심을 두지 않았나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32페이지도 보면 제 4번이 제일 제가 볼 때 중요한데, 그러면 한국 32년에 사회신조가 나온 12가지 조항들이 있는데, 이 조항들이 개신교만의 어떤 독자적인 생각이냐, 아니면은 조선연합공의회만의 어떤 독자적인 어떤 채택된 그런 문서냐라고 봤을 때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동안에 32년까지 일어났던 수많은 한국 사회 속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목소리들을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서로 채택해가지고 12개의 조항으로 이렇게 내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32년의 사회신조가 채택된 다음에 과연 그 이후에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었느냐를 파악했을 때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냥 선언에 불과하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해가지고 제가 여기 평가를 상당히 부정적인 평가인데 그냥 자기만족적 선언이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자기만족적 선언이 아니라면 그 뒤에 한국 개신교에 어떤 영향력을 줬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한국 개신교는 신사참배 이후, 아니 엄격히 말하면 제가 볼 때 3.1운동 이후부터 일본과 일제와 동화되는 현상을 겪었고, 31년 만주사변 이후에는 이제 일본과 하나된 교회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1945년에는 그냥 일본 개신교 내의 한국 지부에 해당되는 이런 식으로 개신교가 완전히 목소리를 잃어버린, 그랬을 때 32년의 사회신조가 과연 후대에 영향을 줬을까? 저는 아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투박한 글을 7월 말에 여기 제출하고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두 분의 역사학자들한테 제 글을 드렸습니다. 우리 저희 선생님께서는 야, 너무 세게 나가면 안 돼. 백낙준 선생님 글 봐 해가지고 백낙준 선생님 글을 보려고 했는데 못 찾았는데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70페이지 보니까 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그 28년인가 그 일본 개신교 사회신조 그거 진짜 똑같은지 봐. 근데 못 찾았어요. 제가 혹시 우리 선생님들 중에 일본 사회신조 똑같다고 하지 않습니까? 복사판이라고. 혹시 구하신 분 있으면은 저에게 조금 <laughs> 부탁드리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부정적인 평가를 갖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4번의 동시대적 목소리들과 한국 개신교에서 낼 수 있는 그런 목소리들 속에서 어떤 한국 개신교만이 가진 그 장점이 있을 것인데 그거 한번 살려봐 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싫진 않았습니다. 네, 싫지 않았지만 제가 후에 계속 연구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또 한 분의 교회사 학자에게 제가 이 글을 보냈는데 저희 학교에 있는 분이신데요. 읽으면서 이거 교회사 논문 아니기 때문에 교회사 쪽으로 실으려면은 조금 잘 조정을 해야 돼 라고 했는데 오늘 제가 논찬을 짧게 읽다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어머니 하나님이 뭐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문서에 나와 있어? 아니죠. 그건 윤리적으로 봤을 때는 아버지 하나님이면은 여성신학에서 혼나거든. 그래가지고 어머니 하나님 썼다 보니까 그런 거 쓰지 마. 이렇게 저는 윤리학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썼는데, 예. 그 다음에 수용이냐, 그 다음에 뭐 토착화냐, 여러 문제 속에서 제가 말하는 수용인데 이 수용도 한국 교회사에서는 토착화된 수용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학적으로도 제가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수정을 가하는 작업이고요. 그다음에 윤리학적으로는 조금 더 제가 좀 긍정적인 평가를 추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 윤리학회에서 콜로키엄 때 이걸 한번 발표를 해봤어요. 제 글이니까요. <laughs> 네. 그랬을 때 우리 윤리학 쪽에서는 정말 윤리학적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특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7조부터 12조까지는 지금도 한국 개신교 보수 개신교에서 언급하기 힘든 노동 문제가 들어가 있다 라는 얘기죠. 그럼 이 노동 문제에 대해서 좀 부각시킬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들었고요. 이걸 윤리적 평가로 하지 말고 정치 윤리적 평가를 하는 것이 저에게 윤리학자에게는 더 편할 것 같다. 왜냐하면 반공, 반사회주의의 제 천명된 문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근하든지, 아니면 교회사적으로 보면은 그런 거 다 빼고 이 논문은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친일에 가까운 논문이다, 글이다, 사회신조다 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나 이렇게 했다가는 강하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네. 글로서는 그렇지만 제 솔직한 이야기를 여기서 하는 것이 뭐 제가 할 발표라고 봅니다. 나머지는 충분히 읽어보시면은 알 것 같고요. 제 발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보다는 논찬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논찬을 듣고 또 거기에 대해서 좀 시간 내에서 얘기할 수 있으면 같이 얘기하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발표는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네. 질문거리와 궁금증을 잔뜩 저희한테 던져주시고 또 시간을 할애해 주셨으니까 우리 이어서 손승호 박사님께서 토론에 좀 할애를 해주시고 얘기를 좀 해주시면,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론은 한국 기독교 역사문화재단의 손승호 박사님께서 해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손승호라고 합니다. 네, 논찬문을 너무 길게 써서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실은 제 작년이었나요? 작년까지 NCCK 100주년 기념사업 담당이었고요. 사회신조 90주년 심포를 하자라고 얘기했던 게 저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 사장되어 있던 역사 속에서 잊혀져 있던 문서인데 지금이라도 다시 끄집어내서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계승할 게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사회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어느 시대에나 좀 불온한, 강자들의 입장에서는 좀 불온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역사를 거슬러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에큐메니칼 운동이 위기라는 얘기도 많이 있고 해서 이걸 좀 정치적으로 활용해 보려는 <laughs> 속셈이 좀 있어서 처음에 제안을 했었고요. 그래서 최경석 박사님의 논문을 읽고, 제가 처음에 꿈꿨던 심포지엄의 그림이 산산이 조각나는 것을 느끼면서 어떻게든 이것을 디펜스를 해보아야겠다라는 욕망에 사로잡혔다 보니까 좀 논찬문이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저는 발주처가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맞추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용기 있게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또 최 박사님의 말씀에서 반드시 곱씹어서 삼켜야 할 매콤한 맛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어쨌든 디펜스를 해야 되는 <laughs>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연합공의회라고 하는 조직 단체가 갖고 있는 특성을 조금 더 고민을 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근우회가 됐든지 신간회가 됐든지 아니면 그 밖에 노동 연맹이 됐든지 이런 단체들과 달리 NCCK라고 하는 단체가 갖고 있던 한 발 늦을 수밖에 없는 조직적 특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한국교회의 다양한 구성원들이 모여 있고 이 다양한 구성원들이 사회 참여에 적극적인 쪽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쪽도 있어서 사회신조라는 걸 발표하기까지에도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고 그 내용도 두루뭉술하고 아주 급진적이라거나 최첨단의 내용이 들어가기는 굉장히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NCCK가 이렇게 소수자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 그 반발이 엄청 심하고 내부에서도 내홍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당시에도 이게 문서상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러한 내용들이 역사적 과정들이 충분히 있었을 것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예수교 연합공의회라고 하는 단체가 가지고 있었던 특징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일반 사회단체들이 더 구체성 있는 대안들을 미리 내놓지 못했다 그러면 걔들이 이상한 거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을 전문으로 다루는 조선인들의 단체가 NCCK보다도 구체성이 떨어지고 진보적이지 못한 내용을 내놓으면 이제 그 단체는 존재할 필요가 없는 단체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이게 그리고 이게 신조라고 얘기가 되어 있어서 이게 사실 이게 아까 한규명 박사님 이게 과연 신조에 어울리는 내용이냐라는 말씀하셨지만 어떤 신조라고 이름을 붙였을 때는 신앙 고백적 차원이 강하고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는 내용이 강하기 때문에 구체적이지가 않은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이 내놓는 선언, 지금도 교회들이 어떤 선언을 내놓고 뭐 하면 일반지 기자들이랑 얘기를 하면 일반지 기자들이 그래서 뭐 하겠다는 겁니까? 너무 두루뭉술한데요. 구체성이 없는데 이런 얘기 늘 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의 문서들이 내놓는 것들이 대체로 좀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 또 바르멘 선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유대인 학살의 틈바구니에서 독일 기독교의 양심을 깨우친 선언이라고 얘기하지만 거기 유대인이라는 얘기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지 못하는 거죠, 교회가. 그런 아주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그런 게 이제 여전히 이 사회신조 안에도 녹아 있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 교회가 그 반기독교 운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뭐 그 반공의 입장을 천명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도 좀 더 얘기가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 YMCA와 YWCA 계열의 사람들이 사실상 이 사회신조의 초안을 작성하거든요. 당시에 이제 이 사회신조 초안을 작성하는 그 위원회의 과반이 YMCA, YWCA 사람들이고 위원장도 김활란이고 뭐 이렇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또 사회운동을 그 전에 진행하면서 근우회나 신간회 같은 곳에서 적극적으로 사회주의와 연대를 모색했다가 이분들 입장에서는 말하자면은 팽을 당한 거죠. 예, 그 사회주의자들의 그 뭐 기묘한, 네, 그 세력 확장에 이겨내지 못하고 뭐 근우회는 자발적으로 탈퇴하는 뭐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사회주의에 대한 굉장히 심각한 반감이 있었을 것이고, 그것과 구별되는 기독교의 특징, 기독교의 우월성이라는 걸 전제하지 않은 채로 사회신조를 발표하는 것은 무리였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 이후에 뭐 사회신조가 사회적으로 널리 알려졌다라거나 아니면 이것이 새로운 어떤 기독교 운동을 태동시켰다거나 이런 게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만족적인 선언에 불과하다라는 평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한편으로는 그러면 안 되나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구체적인 결실을 맺어야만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면 루터는 자기의 주장을 펼쳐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으니까 훌륭한 거고, 100년 전에 후스는 똑같은 얘기했다가 화형당하고 아무것도 안 됐으니까 그러면 별거 아닌 거냐. 그렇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래서 이 선언이 그 선언 자체로 가질 수 있는 매력과 연구 대상으로서의 가치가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제가 꼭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욕망이 좀 있다 보니까 네, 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한편으로 또 그 사회신조가 기독교 내에서 충분히 숙고의 과정을 거치지 못한 것 같다라는 평가를 하셨는데, 사실은 그 이전부터 여러 가지 사회운동들이 있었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역사들이 계속해서 흘러왔기 때문에 그동안의 숙고의 과정을 거친 결과물이 그나마 합의 가능한 결과물이 이 정도였던 것이지, 숙고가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숙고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1930년대 초반까지 꾸준히 기독교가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가질 수밖에 없는 사회적 환경이라던가 해외에서 들어오는 새로운 사조라던가 그 다음에 1932년에 발표되었던 교회 사회 산업, 교회 사회 사업이라는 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기독교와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든 자신들의 입장을 정리하고 말하고 싶은 욕망과 관심은 충분히 있었겠다. 그리고 그런 고민들이 차곡차곡 누적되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외에는 좀 사소한 질문들이었는데 아까 다 발표하시면서 말씀을 해주셔서 네, 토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지금 발표랑 토론이 조금 시간이 남아서 1분 정도 혹시 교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덧붙이고 말씀이 있으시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좀 부족한 글을 이렇게 잘 읽어주시고 이렇게 또한 많은 저에게 영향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 사회신조뿐만 아니라 후에 NCCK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너무나 이게 구체성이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충분히 구체성을 가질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능력이 없지 않냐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장로교도 아니고 감리교도 아닙니다. 그러나 NCCK에 속한 아주 군소교단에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복음교회에 있는데요. 과연 KNC나 아니면 사회신조에서 이런 구체성에 있는 언급들이 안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조금 어렵다라고 하는데 1925년 스톡홀름 대회가 구체성이 없는 그냥 선언적인 내용의 사회 문제에 대한 기독교의 어떤 선언적 내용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1937년 옥스퍼드 제2차 Life and Work에서는 구체성이 있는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사회 문제, 사회 현상에 관심을 많이 가졌기 때문이죠. 그때 올드햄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른바 중간공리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요. 네. 그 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런 구체적인 문서를 만들어내는 개신교 단체가 있다는 얘기죠. 독일의 에카데입니다. 에카데는 늘 사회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현상들, 사회 현상이 나타나가지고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를 합니다. 성경에 근거해서, 교회 역사에 근거해서 사회 현상을 분석하고.
그게 이른바 Denkschrift 백서를 발간하는 것이죠. 가능합니다. 역량이 없기 때문인지 아니면은 눈치를 봐서인지, 솔직히 얘기할게요. 대형교회 눈치를 봐서인지 역량이 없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가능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하나 그 바르멘 선언 얘기하셨는데, 바르멘 선언은 1934년에 칼바르트를 중심으로 만든 선언문이고요. 최 박사님 뭐냐, 그때는 유태인 학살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 이후에 유태인 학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르멘 선언에는 당연히 유태인 문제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나치의 문제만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 얘기만 하고.